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금양입니다. 금양 수급 보시겠습니다. 금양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는 일단 외국인 쪽에서 갖고 있고요. 오늘 개인이 좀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일단 밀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약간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목표치보다 더 갖고 추세 상단에서 이제 맞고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5일선 이탈하기 때문에 일단 예측 매도입니다. 넘어가기 전까지 매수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면 뭐 더 갈 수 있는 목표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최대치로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최대치로 잡았을 때. 근데 일반적으로 추세대 상단 뭐 이런 데서 파는 자리하고 일단 매도 자리는 말씀드린 것 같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밀렸을 때 이제 여기 돌파한 전고점 자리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목표치 주고 어느 정도 밀렸기 때문에 요거 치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나와요. 그럼 요 구간은 아직 이탈은 안 했어요. 이탈을 안 했고, 상방으로 보면 이제 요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요 갭으로 밀렸기 때문에 51,000, 51,000, 뭐 600원에서 53,800원, 53,400원 라인이 일단 저항이 강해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다이렉트로 넘어가야 돼요. 다이렉트로 넘어가면 요렇게 올라가는 기본 N자형이 나오고요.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은 63,000, 뭐 100원, 200원. 그 다음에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N자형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크게 올라가면 더 크게 가겠죠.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 70,700원까지도. 이건 긍정적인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 이렇게 rebounding이 나와서 못 넘어가면 일단 기본 N자형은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인데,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하면 현재 상태에서 기본 N자형은 요거예요. 요게 이제 기본 N자형이 돼요. 41,700원짜리. 근데 얘는 기본 N자형으로 잡는 것보다 너무 각도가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최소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에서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그 정도? 그러면 얘는 41,700원짜리나 38,000원짜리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이제 속도가 문제가 되거든요. 얘가 급하게 내려오면 21선 각도가 급하게 꺾이잖아요. 분봉상으로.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21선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그리면서 21선 이렇게 누웠을 때 넘어가는 양봉에서 매수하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지지지 흘러내린다. 그러면 이제 좀 얘기가 틀려져요. 지지지 흘러내리면 21선이 급하게 내려오다 이렇게 살짝 이제 돌리거나 지지지 내려오면 21선을 밑으로 깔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양봉이 뜰 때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하시면 돼요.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